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동구 게이트볼협회 사부장 김찬규 인사드립니다. 어, 제십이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에 참가한 선수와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본 행사에 앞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우리 회원의 건강관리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면서 회원 상호간 친목도모를 위해 오늘 이 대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대전한국병원 정홍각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다음은 동구 발전을 위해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동구 박의조 청장님께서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바쁘신 관계로 축전을 보내오셨거든요. 잠깐 간단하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박의조입니다. 거리마다 봄꽃이 화사하게 피어나는 계절 제십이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밑에 내용이 많은데 간단하게 읽어드렸습니다. 다음은 의장님 안 오셨네요. 다음은 실천하는 의회, 소통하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시는 동구의회 의장님께서 참석하셔야 되는데 동구의회 박선용 전 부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동구 체육회산하 각 종목단체의 관리 및 운영에 노고가 많으신 대전동구 체육회 정민규 회장님께서 어, 대한체육회장님하고 간담회가 있어서 참석을 못하시고 대신 김은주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전광역시 게이트볼협회 김장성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서구 게이트볼협회 김상봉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성구 게이트볼협회 고의정 회장님 아닙니다. 대덕구 게이트볼협회 조춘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동구 게이트볼협회 송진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구 게이트볼협회 김영옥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동구 게이트볼협회 황청의 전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 노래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국기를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애 바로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제십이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동구 게이트볼협회 김영옥 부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제십이 회 대전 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제십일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 우승팀인 동신분회로부터 우승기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우승기는 정봉각 대전한국병원장님과 동구 게이트볼협회 송진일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우리 동구 생활체육 발전에 기여하신 분들에 대한 대전한국병원장님의 표창이 있겠습니다. 홍도군의 정복수님, 동신군의 김재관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수여는 정봉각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쪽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서서, 예. 예, 이렇게 원장님 앞으로. 예. 표창장, 표창장 제이공이오 다시 이 호 동구 게이트볼협회 동신분의 김재관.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애향심과 봉사정신으로 밝고 건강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앞장서 오셨으며 특히 게이트볼의 저변 확대를 통해 생활체육 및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대전광역시 대전한국병원장 정봉학. 부상으로 상금 십만 원입니다. 표창장 제이공이오 다시 일 호 동구 게이트볼협회 홍도분의 정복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상금 십만 원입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꽃다발 전해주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전한국병원 정봉학 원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대전 한국병원 병원장 정봉갑입니다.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 십이 회가 됐다는 게 놀랐습니다. 아무튼 운동하실 때 항상 건강 유지하시고, 어, 그랬으면 좋겠고요. 제일, 어, 좋은 거는 안전하게 건강하게 하는 운동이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혹시 뭐 다치시거나 그러면 저희 대전 한국병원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많이 혼란한 시대인데요. 이 운동을 함으로써 이 사태를 이겨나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한국병원하고 우리 동구협회하고는 의료협약이 체결되어 있어서 우리 회원들에게 좀 혜택을 주고 계십니다. 혹시 병원에 방문하실 때 회원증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동구협회 송진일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게이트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싱그러운 노을이 우리를 반기는 아름다운 계절에 게이트볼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모시고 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게이트볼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문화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동호인 여러분의 열정과 우정을 확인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고 서로 격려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게이트볼대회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계기를 되기를 희망합니다. 끝으로 대회를 주최하신 정봉각 한국병원장님, 남철호 팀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 대회를 위해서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다음은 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축사를 해주셔야 되는데 시간을 단축짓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하신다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다음은 오늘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를 대표하여 대전 동구 게이트볼협회 정옥자 선수와 이종철 심판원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예, 선서문은 송봉각 대전한국병원장님과 동구 게이트볼협회 송진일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선서. 우리 선수 일동은 제십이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 대회에 임하여 스포츠맨 정신으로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선수 대표 심판대표 이종철.
네, 이상으로 제십이 회 대전한국병원장기 게이트볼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곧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과 선수분께서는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리를 정리하는 동안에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울엄마 해, 해장국과 울엄마 양평 해장국과 한마음 정육식당으로 정했고요. 그 한마음 정육식당은 단일 메뉴 비빔밥으로 하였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심판비는 폐식 후에 협회 사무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여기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여기.